응?
저기 지금도 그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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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뭐 어떻게 했어? 어? 어, 엄마 이렇게 해서. 어, 어, 엄마, 왜 이랬어?
근데 본인이 생각할 땐 일석이 모자라서 연락
뭐, 이랬어? 어, 엄마 막 그렇게 걸어왔어? 어, 응, 어, 막 그 표정으로 와가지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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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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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막 뚜벅뚜벅 걸어왔어? 어, 그래서 그렇게, 응, 응. 서우한테 그랬어? 오, 그랬구나. 음, 어, 그렇게 막, 왜 앉아? 이렇게 소리 질렀어? 어, 그래서, 어, 어, 아, 그랬어.
그 최근에
어, 그랬구나. 응, 그랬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다 알아들었어. 음, 이제 좀 후련해? 어, 이제 마음이 좀 후련하다고? 어, 신나? 어, 그래. <laughs> 기분 좋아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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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빠한테 이제 말하니까 속 시원해? 음, 알았어, 알았어.